돌, 너도 하나 먹어. 일로와. 일로와, 하나 먹어. 먹어. 아, 토, 토종벌이 망했습니다. 망했어. 지금, 지금 강원도 고성에 비가 거의 한 달? 한 달 가까이 계속 오고 있어요. 해를 언제 봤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와, 이게, 와, 진짜. 낭충병도 벌이, 토종벌이 낭충병도 안 걸리고, 말벌도 없어가지고, 가을에 기대를 엄청 했는데, 무슨 가을 장마가 지금 하루를 안 빼고 지금 비가 한 달 가까이 오고 있어요. 오늘도 오고 있습니다. 일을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와, 제가 봤을 땐 강릉에서 기우제를 잘못 지낸 것 같습니다. 아, 음. 아, 진짜 꿀 많이 딸 거라고 기대가 이마침 차 있었는데, 야, 지금 비가 이렇게 와버리면 가을에 들어와야 되는 꿀도 안 들어오고, 비가 오면 쟤들이 집에 들어앉아갖고 술만 파먹어요. 꿀이 없어요. 아, 환장합니다, 환장해. 날씨가 이렇게 안 도와줄 줄 몰랐습니다. 아, 비도 오고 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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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먹어. 돌, 그만 먹어. 아기, 그만 먹어. 이 새끼들이 닭밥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가 오니까 뭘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닭밥이나 지금 손질하고 있습니다. 황태. 황태 아가미나 골, 골라내고. 아, 나 진짜. 그, 야, 야, 그만 먹으라고. 가. 알았어, 알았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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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아, 야, 앉아. 돌 앉아. 앉아. 잘했어. 이거 하나만 먹어. 닭 줘야 돼. 어, 먹어. 가. 가, 이제 얼른. 잘 먹네. 아기는 아주 자리 자꾸 먹네, 아주. 아, 아주 황태만 깔아놓으면 아주 그냥 이놈 저놈 다 와서 먹어요.
그래서 지금 야단, 야단이 났습니다. 아, 지금 한참 토종꿀 딸 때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와, 산도 못 가고, 음, 내가 말하면 내가 말라. 아, 진짜. 자, 그래서 제가 비도 오고 영상도 너무 오, 비가, 비 때문에 영상을 찍을 게 없어요. 아, 비가 뭐 이렇게 쏟아지는데 뭐 내린 거 없어요 지금 비가. 와. 근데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못 하니까. 그래서 제가 비도 오고 해서 하우스 내에서 시끄럽긴 한데 토종벌에 대해서 잠깐 제가 아는 지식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아, 이 어떤 분이 제가 엊그저께 가까운 농장에, 농장에서 가까운 데 가서 꿀을 두 통을 따다가 내렸는데, 아, 그 토종꿀이 양봉꿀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게 아닌데. 아, 그게 아닙니다. 양봉꿀은, 아, 쉽게 생-, 설명을 하면은 양봉꿀, 토종꿀이 있잖아요. 근데 양봉꿀은 뭐가 좋다 나쁘다 이걸 떠나서 양봉꿀은 일 년 동안 꿀을 많이 땁니다. 한 네 번, 다섯 번 따요. 뭐 아카시아 꿀, 피나무 꿀, 자파꿀, 밤꿀 막 이래가지고 꿀을 일 년에 몇 번, 네, 다섯 번씩 따요. 그래서 그 아카시아 꿀이면 아카시아 꿀만 있어요. 그 벌통 안에. 그래서 그것만 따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카시아 꿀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밤나무 꿀이면 밤나무 꿀만 들어가, 들어와 있는 거고. 근데 이제 토종, 토종 꿀은, 토종꿀은 뭐냐면 이제 나무로 깎아서 만든 통에다가 꿀을 집을 짓고 벌들이 꿀을 채우잖아요. 위에서부터 채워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집을 짓고. 그러면 그 계절에 맞는 꿀들이 위에서부터 쌓이는 거예요. 아카시아 꿀도 쌓이고 피나무 꿀도 쌓이고 밤나무 꿀도 쌓이고 자파꿀도 쌓이고 그 한 통 내에 위에서부터 축축축축 그 계절별로 종류별로 모든 꿀들이 위에서부터 쌓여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밑에 한 뼘 반이나 두 뼘 고, 거기는 이제 그 벌들이 새끼 키우는 구역이고, 그 위로는 꿀 채우는 꿀방이고. 응? 그래서, 그래서 토종벌은 일 년에 딱 한 번 따는 거예요. 시월 중순경에 상강 앞뒤로 한 일주일 사이에 첫 서리 내리고 나서 딱 꿀을 따는 겁니다. 토종꿀은 딱 한 번. 그래서 가격이 양봉꿀보다는 비싸다는 인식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근데 따지고 보면 그게 아니다. 네. 그게 그거다. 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토종꿀은 저겁니다. 저거. 이 제가 금방 말씀드렸지만은 아카시아 꿀, 밤꿀, 피나무꿀, 자파꿀 모든 꿀들이 한 통에 다 있잖아요. 그거를 한 통에 이제 내려요.
쫙 벌집을 꾸, 뭐 꿀이 꽉 찬 집을 이제 막 으깨 갖고 옛날 방식으로 꿀을 내린다고요. 그러면 이제 그 안에 그 모든 꿀들이 다 섞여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먹는 거예요. 그래서 비쌀 수밖에 없어요. 비싼 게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그게 그겁니다. 토종 꿀도 일 년에 네 번, 다섯 번 따면 그렇게 비쌀 이유가 없겠죠. 근데 이제 일 년에 딱 한 번 따다 보니까 가격이 그렇게 있는 거고, 양봉하고 토종하고 토봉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따져보면 그게 그거다. 그 개념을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얘네들 토종, 양봉은 제가 안 해봐서 이거 모르겠고, 토봉, 토종꿀은 이게 저도 이제 공부를 많이 했죠. 토종꿀을 따면은 바로, 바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에요. 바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토종꿀을 쫙 이제 내려가지고 그게 그걸 쫙 내리는 순간 그게 습도가 십구 퍼센트에서 십구 점 오 퍼센트 나온대요. 그러면 그거를 한 보름 동안 따뜻한 아랫목 이런 데서, 너무 따뜻하면 안 되고 좀, 그러니까 집안에 방 안에서 이게 습도가 십구 도에서 십구 퍼센트에서 십구 점 오 퍼센트 나온다니까 그 수분을 좀 날려야 돼요. 그래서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 한 이 퍼센트 정도. 그래서 그 십칠 퍼센트 정도가 돼야 된대요. 수분이 십칠 퍼센트 정도가 되게 한 보름 정도 숙성을 시켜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소포장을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한테 가는 거예요. 와, 저도 쉽게 생각했는데 아, 엄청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마 벌, 벌, 이 토종, 토종 벌이, 와, 제가 벌, 벌을 꿀을 한번 엊그저께 가까운 데서 따봤잖아요. 와, 근데 그 전에 뭐 분봉을 받고 벌집을 설치하고 산에 가서 분봉을 받고 벌집을 설치하고 막 이런 거, 이런 거는 하겠는데 꿀 따는 게 의외로 어렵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저 울 뻔했습니다. 와, 꿀 따다가 울 뻔했습니다, 진짜. 와, 이게 보는 거랑 하는 거랑 엄청난 차이겠습니다. 와, 저 진짜 안에 꿀은 꽉 찼는데 꿀은 흘, 꿀, 꿀은 떨어지지, 벌들은 덤비지. 와, 그냥 그거를 전문가한테 한번 따는 거를 한번 배워야 되는데, 아, 나름 또 너튜브를 많이 봤다고 하, 열심히 너튜브를 보고 공부를 해갖고 이제 한번 해볼게라고 해봤는데, 아, 이게, 이게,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아, 엄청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전문가 있죠, 인포스. 예, 전문가를 섭외를 또 해서, 아, 이 꿀 따는 거를, 꿀 따는 게 중요해. 꿀 따는 거를 딱 배워야 돼요. 와, 잘 해놓고 막판에 꿀 따다가 망해버려요. 와, 조심해야 됩니다.
뭐 아무튼 토종벌은 그렇다. 그리고 비는 엄청 내리고 있다. 아, 이제 우울증 오겠어요, 우울증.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 제가 조만간에 비가 이제 언젠가는 끝이겠죠. 언젠가는 끝이면 산에 꿀 따라 갈 겁니다. 아, 그래서 토종꿀에, 토종꿀의 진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안에 그냥 꿀이 꽉 차있는데 그냥. 아, 꿀도 벌들이 열심히 파먹고 있겠죠. 비 온다고. 제발 제 것을 남겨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돌, 돌, 토봉이들이 내 꿀은 남겨놓겠지? 설마 다 먹겠냐?